안녕하세요. 오늘은 떨어지다 90레벨에 있는 90레벨 인가 몇 레벨에 있는데요. 일단 일반 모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거 많이 해봐갖고 이제 126까지 왔는데 90레벨이 아닌 것 같아요. 제 생각에 더 추가되는데 제작자가 깜빡하고 안 쓴 것 같거든요. 134까지 있는 거 보니까 최대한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멀리서 하고 두 번째는 1인칭으로 할게요. 오, 뼈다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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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깔꼬닥. 이렇게 뼈다귀에 닿으면 죽습니다. 저기 부풀어오는, 아! 왜 여기 멋진 않은데. 드디어 1단계를 통과하나 싶었더니, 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 1인칭으로, 자, 하나, 둘, 셋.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거 이해해주세요. 오, 1인칭이 더 잘돼. 당면한테 죽었어. 아, 맛있겠다. 어쨌든. 자, 따다다다다. 와, 따따. 내 엄청난 컷. 깨꼬딱. 안 돼. 자, 다시, 다시, 다시. 오오오, 부풀어오는 뼈다귀. 깨꼬딱. 뼈가 이렇게 부풀어 오기도 하나요? 어쨌든 뭐 잘하고 있는 과정 꽥. 저 왜 이렇게 못하죠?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오오, 여기로 가면 뭔가 안 괜찮을 것 같은데. 오오오! 여러분, 126에서 맨 끝에 벽에 붙어 있으면 잘 죽지 않습니다. 자, 근데 오오? 왜 오류가 나? 아! 이거 컴퓨터 오류인가요? 얜 또 오류는 왜 부푸르는데? 확실히, 뭐야. 머리 아파. 전 건너뛰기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. 1인칭이 잘 되는 것 같다? 오, 1인, 오, 안 돼! 자, 이번엔 멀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프! 하다다다, 하다다다, 어? 팔 때문에 사망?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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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오, 되나요? 오? 이건 솔직히 된 걸로 쳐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억울해! 안녕하세요. 아, 어? 딱뚝? 누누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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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누나나. 오, 안 돼. 오, 제발, 제발, 제발. 오, 됐다. 오, 잠깐만. 아니야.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게 뭐지? 이게 뭔지 아시는 분들 댓글 좀 남겨주세요. 하수구인가? 전기줄인가? 뭐지? 우와, 죽을 뻔했다. 자, 이번에 초록색으로 가야 되는 건가 봐요.
어우. 꿀팁 약간 가운데 있으면 될 것 같은데? 자, 이번엔 약간 가운데 있어서 꿀팁으로 해볼게요. 1인칭. 꿀팁, 꿀팁. 약간 가운데로 해서, 오, 꿀팁, 꿀팁! 아! 마지막은 정말 어이없이 죽었죠? 여러분. 근데 제 생각에는 잘하는 분, 꿀팁도 마지막에는 죽나요? 이번에 확대해서 하면 뭔가 좀 더 끝으로 갈 수 있어서 좀 더 잘할 것 같거든요. 확대? 저기로 가는지 몰랐는데. 저 근데 오늘 이거 깨신 분들, 이거 좀 댓글 좀 남겨주시고요. 오늘은 이 영상에서 끝내겠습니다. 구독 꾹, 알림 설정 꾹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!